자, 2차 방정식이 주어졌습니다. 그런데 이것의 한 근이 3-루트 5i랍니다. 오, 그러면 3-루트 5i를 x에다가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면 답이 나와요. 근데 문제는 그렇게 풀면 문제가 너무 그지 같아진다, 너무 힘들어진다 라는 거죠. 자, 문제에서 지금 계수가 실수라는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3-루트 5i를 이용을 해서 우리는 또 다른 한 근이 3 플러스 루트 5i가 된다. 켤레죠. 그러니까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이 문제는 한 근이 아니라 한 근을 통해서 결국은 두 근을 구해냈다. 그러니까 이 문제는 2차 방정식의 두 근 문제인 거죠. 그럼 2차 방정식에 두 근이 주어졌으니까 두 근의 합 6입니다. 요거 두 개 더하시면 6이죠. 거기다가 마이너스 붙이고 x 붙이고 요거 두 개 곱합니다. 그러면은 3제곱 9고 루트 5제곱 하시면은 5인데 i제곱해서 그러니까 3 플러스 루트 5i랑 3 마이너스 루트 5i랑 곱한다는 거죠. 그럼 3제곱 하시면 9고요. 루트 5i 제곱 하시면은 마이너스 5인데 이걸 빼야 되는 거잖아요. 합차 공식이니까. 그래서 곱이 14가 된다라는 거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여기다가 이제 맨 앞에 x제곱 써주고 는 0 써주면 요거 두 개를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이 만들어지면서 아하, a가 마이너스 6이고 b가 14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a 플러스 b는 아이고 미안합니다. A 플러스 b는 8이 되는 거고 a 마이너스 b는 빼면 얼마야? 마이너스 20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문제가 8 마이너스 20을 두 근으로 하고 8이랑 마이너스 20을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는 겁니다. 그러면 지금 두 근이 8과 마이너스 20으로 주어진 거잖아요. 마찬가지 아까 했었던 거 있잖아요. 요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12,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이고 x 붙인다고. 그 다음 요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160이죠. 여기다가 맨 앞에 x제곱 써주신다는 거죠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12x 마이너스 160이 될 거고요. 문제에서 x제곱의 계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 이 문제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 만약에 2라고 했으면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쓰셔서 분배까지 해주셔야 된다. 근데 어쨌든 이 문제는 x제곱의 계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 자, 2차 방정식 다음과 같이 마무리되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